그냥 자신있게 돌렸습니다. 네. 일단 뭐 이기는데 기여했으니까 기분 좋습니다. 근데 타격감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그래도 좀 보탬 되는 거 쳐가지고 중요한 순간에 쳐가지고. 네, 좋지 않았죠. 뭐 이렇게 잘 맞은 타구들이 나온 게 없었으니까.
네.
뭐 안타는 나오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중심에 맞아서 이렇게 뭔가 타이밍이 계속 좋진 않았어요.
음.
솔직히 이제 감사하게도 결과는 잘 나왔는데 근데 타이밍이 그렇게 썩 좋지는 않은 편이었어요.
그러니까 자기가 만족할 만한 타구들이 아니었다 이런 뜻이.
네, 그렇죠. 뭐 이렇게 정타에 맞은 안타들이 없었으니까요. 거의 다 뭐 코스로 뭐 이렇게 빠진 안타들이 많았고 정확한 타이밍에 스윙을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. 몰린 공이었죠. 또 타자가 치는 카운트였기 때문에 투볼이었기 때문에 그냥 자신있게 돌렸습니다. 네. 아니요, 그냥 일단 점수가 나와서 좋았어요. 0대 0이었는데 일단 그래도 투아웃이었고 또 만루 찬스였는데 중요한 순간이었고 또 분위기를 또 가져올 수 있는 순간이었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든 좀 잘 쳐보고 싶었는데 결과가 잘 나와가지고. 아니요. 보지는 못했고요. 이게 타구 자체가 저도 이제 뛰어가면서 맞는 순간 그러니까 외야를 넘어간 것처럼 느껴졌거든요. 그래서 주자도 왠지 스타트를 끊었을 것 같아서 네. 그래서 그냥 잡자마자 바로 1루 쪽으로 던졌는데 좀 잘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건 없었어요. 원래 뭐 홈런을 제가 막 이렇게 치는 뭐 치려고 생각하는 것도 아니지만 작년에도 뭐 항상 좋은 타이밍에 좋은 스윙을 하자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게 결과물이 나온 거였거든요. 그래서 올해도 뭐 똑같이 생각을 했죠. 좋은 타이밍에 좋은 스윙을 하면 네, 좋은 타구들이 나온다 생각하고 그것만 했어요. 초조한 건 없었어요. 뭐 현성이 이제 시합 전에나 이럴 때도 모여서 이제 얘기해주면 너무 좀 움츠렸지 말고 일단 결과 생각하지 말고 좀 자신 있게 좀 하자고 얘기를 했었거든요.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들어가기 전에 그랬는데 그냥 그것만 생각하고 했던 것 같아요.
경기 전에 아까 모여서 했던 얘기 그거예요?
네, 모여서 이제 현성이 얘기해주는 게 결과에 너무 생각하지 말고 좀 움츠러들지 말고 좀 자신 있게 돌리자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거 생각하면서 그냥 돌렸습니다. 근데 또 타격이란 게 또 사이클이 있잖아요. 네, 근데 지금 뭐 그런 거 있기 때문에 일단 저희는 항상 준비한 대로 뭐 준비한 것만 열심히 최선을 다하는 것밖에 없죠. 네. 따로 항상 또 안 되면 연습하고 또 예, 그런 식으로 이겨내야죠. 어떻게 보면은 이게 정답이란 게 없잖아요, 사실. 그래서 저도 이제 꾸준히 항상 어떻게 보면 연구하고 예, 또 이렇게 어떻게 보면 출발도 좀 해보고 하는 편인데 그 안에서 좀 찾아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딱히 뭐 근데 솔직히 질문을 그렇게 받진 않은데요. 근데 좀 저만의 거를 좀 만들려고 좀 그렇게만 생각 많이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많이 보는데요. 그러니까 좀 뭔가 체중을 잘 이용해서 치는 타자들 걸 주로 많이 보죠. 외국에서 또 미국에서 치는 타자들이나 아니면은 체중 이동을 잘해서 치는 타자들이 있는데 그런 걸 좀 많이 보고.